새롭게 변신한 광화문 광장에서 방문객을 위한 시설 안내원으로 일해보시는 것은 어떠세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일자리 캐스터 홍수영입니다. 서울시에서 광화문광장 기간제 노동자 시설 안내원 채용시험을 재공고합니다. 광화문광장 시설 안내원은 해치마당 시설 안내 및 방문객 응대 업무를 담당합니다. 이외에도 기타 시설 안내 관련 부서의 업무를 보조합니다. 응시 자격은 공고일 현재 만 18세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고용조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설 안내원은 주말 및 추석 연휴를 포함한 공휴일에 근무를 합니다. 근무 시간은 하루 7시간으로 휴게 시간을 포함하여 오후 1시에서 9시까지 근무를 합니다. 근무기간은 9월 9일부터 10월 30일까지 약 2달 정도로 비교적 짧은 편입니다. 근무 장소는 광화문역 9번 출구에 있는 광화문광장 지하 해치마당입니다. 보수는 기간제 임금표에 따라 지급을 하는데 시간당 10,251원으로 4대 보험에도 가입이 된다고 합니다. 시험 일정 및 시험 방법을 보면 원서 접수는 9월 1일과 2일 양일간 진행이 됩니다. 1차 합격자 발표 및 면접시험 등의 구체적인 내용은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으며 합격자 발표는 서울시 홈페이지 공고에 게시된다고 하니까 날짜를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원서 접수는 9월 1일과 2일간 하는데 방문 접수 및 등기 우편 접수 모두 가능합니다. 방문 접수 시에는 대리 접수도 가능하다고 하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릴 내용은 응시원서나 이력서, 자기소개서 등의 응시원서 양식은 공고문에 첨부된 양식을 출력하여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험 방법입니다. 1차 시험인 서류 전형은 응시자의 자격, 경력 등이 소정의 기준에 적합한지 여부를 서면으로 심사를 한다고 하는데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경력기간에 따라 5점에서 10점까지의 배점이 각기 다르게 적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가로 2차 면접시험 및 최종 합격자 발표는 홈페이지 공고뿐만 아니라 개별 통지도 이루어지니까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보시는 것처럼 응시원서, 이력서, 자기소개서, 경력증명서 또는 재직증명서 등 제출 서류가 아주 많습니다. 꼼꼼하게 하나하나 잘 챙기셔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국민체력 100 인증서를 소지하고 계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이력서나 자기소개서에 해당 내용을 작성하여 본인의 체력을 반드시 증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의 채용 공고문은 영상 아래 링크를 넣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시니어 일자리 캐스터 홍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